우와, 엄마 여기 계란국 많아. 여기 하얀. 아빠 나 저기. 안녕. 안녕.
아, 헬스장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
얘기해달라고 얘기했어.
자꾸 자꾸 얘기해.
안녕.
이게 뭐라고? 안녕.
시준아, 예준아, 싸우지 말고 제발 안 해.
예준아,
이거 봐.
지금은 목 아파요. 나도 알아. 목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얘?
먹고 있어서 그래.
무한조구나.
여기 있어.
너 마음대로 가면 안 돼.
어! 야. 나 말했어. 나 여기서 말했어. 엄마! 여기 와봐. 무지개 앵무새 있어. 여기. 내가 무지개 앵무새를 발견했다고. 아, 너 여기도 여기도 있어. 여기. 무지개 앵무새, 무지개 앵무새. 야! 대박! 이야. 엄마! 사랑해. 엄마! 제이슨도 있어. 뭐라고 했지? 제이슨. 엄마, 새들 먹는데. 아빠. 엄마.
아니 저기 새.
있는 거밖에 없잖아.
새 보여? 파란색?
여기. 우와. 안녕?
안녕.
안녕. 여기로 가요.
한 마리 저 죽었네.
나무에 이거 봐.
바이.
와, 새들이
우와!
하얀 흰색 앵무다, 흰색 앵무.
아빠 저기 좀 봐.
그래.
저 밑에 유나야 엄청 많아.
저기도 있다.
그치? 노란색.
저기도 저기.
그래. 뭐 하는 걸까?
하얀색.
파란색.
어디가 없어서.
들어가지 마.
안녕.
내 손에서 나와.
누가 좀 만들어 먹겠는데.
들어가지 마. 내 거 화내서
알았어. 조심하세요. 엄마, 저기 가.
밥 먹는다, 밥 먹어. 밥 먹고 있어.
나처럼 그 얘기도 어려워 죽겠어.
와, 모기도 엄청 많다.
엠비씨.
와, 너무 그지?
엠비씨.
우와, 엄청 크지?
여기는 큰 소리.
큰 앵무새다, 그지?
엠비씨 안녕.
안녕.
엠비씨 안녕.
우와, 되게 많다.
엠비씨 안녕.
아, 안녕했어.
엠비씨 안녕.
근데 여기서 가면 거의 색깔이 다르네. 응? 어, 그러네.
엠비씨. 엠비씨.
관광들이 미안이다.
엠비씨다. 엠비씨.
아이고, 대롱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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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롱대롱. 진짜 안에 간식을 먹는 똑하네.
뭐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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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물 한 모금 먹을까? 원숭이. 오, 원숭이 안녕.
따라해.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엄마 따라해.
밥 먹고 운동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아, 귀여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엄마 제발 웃겨.
둘, 둘, 셋, 넷. <laughs>
엄마 쟤 사람 같아.
운동이야, 운동. 응?
아까 뭐 먹었다.
<laughs> 쟤는 아까부터 저걸 끌고 왔다 갔다 하면 뭐 하는 거야?
민재 같아.
어?
아, 지가 그렇게 한 거야? 아.
민재 같아.
뭐야?
방 닦고 있어.
<laughs> 청소하나 봐.
물 먹고 오잖아, 더운.
여기 와보세요. 강루현, 강나연. 이거 봐봐, 리윤아. 봐봐. 여기 있지, 라쿤 친구들. 안녕, 라쿤 가족이래. 애기지 걔는.
하나, 둘, 셋 하면 마루야 하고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프리스비를 잘하는 보더콜리 마루예요. 우리 마루가 보여줄 시범은 프리스비라는 시범인데요. 여기 동그란 엄마를 던지면 마루 친구가 가서 물어오는 일종의 스포츠예요. 마루의 시범 뒤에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너무 뜨겁고 더워서 마루 친구가 잘 뛰지 못할 수도 있고 제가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때도 큰 박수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마루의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디 있어? 저거 봐봐. 어, 잡았어. 쟤 멍멍이 하는 거 잡아. 우와. 잘하지.
끝까지 잡아준 박수, 마루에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굴러가는 거 더 잘 잡아. 아, 걔는 큰 마루야. 와.
날씨가 너무 뜨거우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길게 던지고 여러분의 시간을 가질게요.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시끄럽게. 가봐, 멍멍이 봐봐.
멋있게 잡아준 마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마루에 들어갈 거예요. 모두 마루에게 인사해줄까요? 마루 안녕! 자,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도 멋있게 보여준 마루가 있어요. 이 시범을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을 시간을 가질 건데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들 중에 퀴즈 답이 있으니까 곰곰이 다시 한번 생각해주세요. 자, 이제 퀴즈를 세 가지 퀴즈를 내서 세 분을 선정할 거예요. 관람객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세 분만 선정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저희 프로그램이 시작했을 때 저 끝쪽에서 나왔던 양 친구들 있죠? 제가 여러 번 이름도 말씀드리고 다른 나라 같은 것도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친구들의 이름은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데 코리대 면양이었어요. 코리대 면양이었고요. 문제는 여기서 그 코리대 면양 친구들이 원래 살던 서식지, 나라의 이름을 아시는 분은 손을 높이 드시고 정답을 외쳐주시면 되는데 울타리 기대보다 올라가 계신 분 절대 시켜드리지 않을 거예요.
정답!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
노란 색깔 친구 가장 목소리가 컸어요. 친구 다 말아요? 친구 내려오세요. 친구 다 말아요? 뭘까요? 맞았어요. 앞쪽으로 안내 부탁드릴게요. 여기 선생님 따라서 들어와 주시면 돼요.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낼 건데 아까 보더콜리 친구가 나와서 멋있는 원반 던지기를 보여주셨어요. 그 원반 던지기의 이름은 였어요. 프리스비였는데요. 프리스비를 멋있게 보여준 보더콜리 친구의 이름을 여러 번 불렀었어요. 보더콜리 친구의 이름을 아시는 분은 손을 높이 드시고 정답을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여기 남자친구 목소리 엄청 컸는데 친구 다 말아요? 다 말아요? 다 뭘까요? 마루 맞았어요. 안쪽으로 안내 부탁드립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저 직원분들 따라서 들어와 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낼 거예요. 마지막 문제는 여기 동물원을 관람을 위해서 찾아오셨는데 동물원에서 동물들의 사육관리와 건강관리를 책임져 주시는 직원분들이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여기 앞에 계신 분들까지 모두 통칭하는 직업명이 있는데요. 저의 직업명을 아시는 분은 손을 높이 드시고 정답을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저기 파란 색깔 옷 입은 파란 색깔 옷 입은 친구! 본인인지 모르나 봐요. 다른 분들 시킬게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높이 들어주세요. 정답을 외치고요. 하나, 둘, 셋. 까만 색깔 옷 입은 친구 답 알아요? 답. 옳지. 무슨 색깔로 할까요? 주황색. 자, 선생님 잡고, 오른손을 잡고, 약간 이렇게 오른쪽으로 서서, 여기 위험하니까 앞으로. 이렇게 잡고, 던져요. 한 번만 더. 조금 더 세게 던져볼까요? 오, 아주 명확하게 던져줬어요. 정확히 맞췄어요. 조심! 옳지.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친구 올라올까요? 무슨 색깔로 하고 싶어요? 주황색. 손을 잡고. 아까 앞에 친구 하는 거 봤죠? 던져볼까요? 오, 한 번만 더. 맞춰주세요. 아주 잘 맞춰줬어요. 잘하는 친구들만 올라왔나봐요. 조심히. 친구 올라올까요? 친구가 던져볼까요? 오, 한 번만 더. 아주 정확하게 던져줬어요. 오늘 되게 잘하는 친구들만 온 것 같아요. 친구 일로 와볼까요? 친구에게는 어린이 동물 배지를 드릴 거고요. 친구는 엄마랑 친구는 포즈하고 배지를 드리도록 할게요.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여기 안내에 따라서 퇴장 부탁드릴게요. 번외편으로 어른분들도 많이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어른분들 중에서.